당신의 성공, 타인에게 느껴지는 감정. 성공, 그것은 정말 외로운 길입니다. 극소수의 사람들이 고통을 기꺼이 감수하며 희생하거나 재능이 있는 자만이 성공하죠. 그것은 힘든 싸움입니다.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너무 많은 친구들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만 자주 보게 될 것입니다. 단지 마음속의 신뢰만 믿고 쭉 가야 합니다. 그 안에 무엇을 품던지 그것이 싸울 만한 가치가 있다고 굳게 믿어야 합니다. 잘 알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과 동일한 방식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그들은 실패합니다. 이 여정을 가다 보면 많은 곳에서 실패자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아직 성공을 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저 사람보다 또 저 사람보다 더 빨리 더 멀리 가야 한다고 다그칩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들보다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결승선만 바라보면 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옳은 길인지 알 수 있습니까? 그곳이 확실한 것입니까? 성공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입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하겠죠. 왜냐하면 당신의 성공이 그들의 현재 노력이 부족하게 느껴지게 하기 때문이죠. 자신이 할 수도 있었던 성공을 그러나 해내기엔 부족했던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실패했을 땐 당신에게 다시는 성공을 하지 못할 거라고 말할 겁니다. 승자와 패자 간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실패는 언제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승자는 다시 일어나 또 하고 또 합니다.
자신의 길로 들어서기까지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외로이 길을 갈 때 어떻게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는 걸 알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알고 있겠습니까? 직함이 당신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이 당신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이 성공을 정의합니다. 그곳에서 명성이 나오는 것입니다. 챔피언십은 관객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훈련장에서 보냈던 천만 번의 시간 동안의 훈련이 모두 잠든 새벽 4시의 빛 속에서 달린 것들이 그들을 이기게 합니다. 챔피언의 심장이 오름의 스위치는 항상 켜져 있습니다. 누가 지켜본다고 해서 사라지지도 꺼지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불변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일이라면, 당신이 옳다고 느끼면 모든 상황에서 최고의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승리는 당신을 물리쳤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릴까요? 당신은 어둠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당신은 그동안 홀로 하는 어둠에 익숙하니 어둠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어둠의 형상, 어둠의 물들은 그래서 몇몇은 당신이 물러터졌다고 말들을 합니다. 심지어 당신은 어둠에서 태어났음에도 이제 당신은 약해. 도전이 올 때마다 당신은 항상 그만둬버려. 당신은 항복해버려. 포기해버려. 져버려. 당신은 어렸을 때부터 견뎌왔던 고통의 기억들을 끄집어냅니다. 당신의 그 고통의 느낌을 다시 끄집어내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다음 단계로 가게 허락할 것입니다. 고통이 당신을 위대하게 만들 것입니다. 몇몇은 당신의 성공이 당신을 엉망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당신이 너무 성공해서 이젠 기고만장해졌어. 당신의 성공은 당신에겐 득이 되지 않아. 당신은 성공으로 빚어진 결과물이 아니야. 당신은 이빨을 잃었어. 이젠 더 이상 배가 고프질 않아. 당신의 성공이 당신을 해치고 있어.
듣고 있습니까? 누군가 당신 삶에게 맞아서 나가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피를 보면서 바보 등신처럼 쟤가 날 때렸어. 가끔은 삶에게 맞받아 치십시오. 제발. 그것이 항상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것들은 호락호락하지 않을 겁니다. 그것들은 당신이 성공하게 두질 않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대접해 주질 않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되길 바란다면 해야 합니다. 땀을 흘리십시오. 피를 흘리십시오. 눈물을 흘리십시오. 당신이 가져가란 말입니다. 쟤들은 성공을 주지도 팔지도 않을 겁니다. 그 성공 당신이 가지십시오. 감사합니다.